안녕하세요. 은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떤 예금 상품에 대해 궁금하신가요?
안녕하세요. 장기저축이 좋은지 단기저축이 좋은지 고민 중이에요. 혹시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우선 목표를 여쭤봐도 될까요? 세계 여행 같은 거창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십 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欢迎来到每天学习韩文，每天十分钟，跟我们一起轻松又有趣地学习韩文的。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안녕하세요. 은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떤 예금 상품에 대해 궁금하신가요?
안녕하세요. 장기저축이 좋은지 단기저축이 좋은지 고민 중이에요. 혹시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우선 목표를 여쭤봐도 될까요? 세계 여행 같은 거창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하하, 아직 세계여행은 아니지만 비상금과 동시에 이자를 많이 받고 싶어요.
그렇다면 혼합형 정기예금 상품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쉽습니다.
복잡하지 않나요? 저희 엄마도 저한테 뭐든 복잡하면 안 된다고 하셨거든요.
전혀요. 만약 카페에서 메뉴 고르는 것보다 어렵다면 바로 다시 설명드릴게요.
좋아요. 예를 들어 혼합형 상품이랑 이율 높은 상품 중에서 어떤 차이가 있나요?
혼합형 상품은 중간에 일부 인출 가능하고 이율은 조금 낮아요. 반면 이율 높은 상품은 돈을 오래 못 만져요.
음, 제가 커피를 기다리는 인내심만큼은 길지 않아서 혼합형이 더 나을 것 같네요.
좋은 선택이에요. 또한 자동이체 기능도 있으니 잊지 않고 저축할 수 있어요.
자동이체라니 제 친구보다 더 신뢰가 갑니다.
이렇게 유쾌한 고객님은 처음이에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아니요, 오늘은 저축의 신선한 바람을 느끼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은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떤 예금 상품에 대해 궁금하신가요? 안녕하세요. 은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떤 예금 상품에 대해 궁금하신가요? 您好，欢迎来到银行。请问您对哪一种定存方案有兴趣？ 예금 상품, 定存方案。
안녕하세요. 장기저축이 좋은지 단기저축이 좋은지 고민 중이에요. 혹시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장기저축이 좋은지 단기저축이 좋은지 고민 중이에요. 혹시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您好，我正在考虑长期定存还是短期定存比较好，您有建议吗？ 장기저축, 정기定存。 우선 목표를 여쭤봐도 될까요? 세계 여행 같은 거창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우선 목표를 여쭤봐도 될까요? 세계 여행 같은 거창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可以先请问您的目标吗？例如有没有像去环游世界这样的大计划？ 계획, 计划。
하하, 아직 세계 여행은 아니지만 비상금과 동시에 이자를 많이 받고 싶어요. 하하, 아직 세계 여행은 아니지만 비상금과 동시에 이자를 많이 받고 싶어요.哈哈，目前还没有打算环游世界，但我希望有备用金，同时能赚到较多利息。
이자, 利息。 그렇다면 혼합형 정기예금 상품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쉽습니다. 그렇다면 혼합형 정기예금 상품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쉽습니다. 那可以考虑混合型定期存款方案，虽然名字听起来很复杂，其实很简单。 혼합형 정기예금, 混合型定存。 복잡하지 않나요? 저희 엄마도 저한테 뭐든 복잡하면 안 된다고 하셨거든요. 복잡하지 않나요? 저희 엄마도 저한테 뭐든 복잡하면 안 된다고 하셨거든요.
不会太复杂吗？我妈妈常提醒我，凡事不能太难。 복잡하다, 复杂。
전혀요. 만약 카페에서 메뉴 고르는 것보다 어렵다면 바로 다시 설명드릴게요. 전혀요. 만약 카페에서 메뉴 고르는 것보다 어렵다면 바로 다시 설명드릴게요. 一点也不难。如果比点咖啡还困难，我会重新说明给您听。 설명하다, 说明。
좋아요. 예를 들어 혼합형 상품이랑 이율 높은 상품 중에서 어떤 차이가 있나요? 좋아요. 예를 들어 혼합형 상품이랑 이율 높은 상품 중에서 어떤 차이가 있나요? 好的，请问混合型定存与高利率方案有哪些差别？
이율, 利率。 혼합형 상품은 중간에 일부 인출 가능하고 이율은 조금 낮아요. 반면 이율 높은 상품은 돈을 오래 못 만져요. 혼합형 상품은 중간에 일부 인출 가능하고 이율은 조금 낮아요. 반면 이율 높은 상품은 돈을 오래 못 만져요. 混合型方案可以中途部分提款，但利率较低。高利率方案则不能随时动用资金。 인출, 提款。
음, 제가 커피를 기다리는 인내심만큼은 길지 않아서 혼합형이 더 나을 것 같네요. 음, 제가 커피를 기다리는 인내심만큼은 길지 않아서 혼합형이 더 나을 것 같네요.
嗯，我的耐心不像等咖啡那样长，所以好像比较适合混合型的。 인내심, 耐心。 좋은 선택이에요. 또한 자동이체 기능도 있으니 잊지 않고 저축할 수 있어요. 좋은 선택이에요. 또한 자동이체 기능도 있으니 잊지 않고 저축할 수 있어요. 很好的选择。另外也有自动转账功能，让您不会忘记储蓄。 자동이체, 自动转账。
자동이체라니 제 친구보다 더 신뢰가 갑니다.
자동
자동이체라니 제 친구보다 더 신뢰가 갑니다.
自动转账比我朋友还要可靠。 신뢰
信任。
이렇게 유쾌한 고객님은 처음이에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이렇게 유쾌한 고객님은 처음이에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您真幽默。还有其他想问的地方吗？ 추가적 额外
아니요, 오늘은 저축의 신선한 바람을 느끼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요, 오늘은 저축의 신선한 바람을 느끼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没有了，今天感受到定存的新气象。谢谢您。
신선한 바람
新气象。
안녕하세요. 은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떤 예금 상품에 대해 궁금하신가요?
안녕하세요. 장기저축이 좋은지 단기저축이 좋은지 고민 중이에요. 혹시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우선 목표를 여쭤봐도 될까요? 세계 여행 같은 거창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하하, 아직 세계여행은 아니지만 비상금과 동시에 이자를 많이 받고 싶어요.
그렇다면 혼합형 정기예금 상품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쉽습니다. 복잡하지 않나요? 저희 엄마도 저한테 뭐든 복잡하면 안 된다고 하셨거든요. 전혀요. 만약 카페에서 메뉴 고르는 것보다 어렵다면 바로 다시 설명드릴게요.
좋아요. 예를 들어 혼합형 상품이랑 이율 높은 상품 중에서 어떤 차이가 있나요?
혼합형 상품은 중간에 일부 인출 가능하고 이율은 조금 낮아요. 반면 이율 높은 상품은 돈을 오래 못 만져요.
음, 제가 커피를 기다리는 인내심만큼은 길지 않아서 혼합형이 더 나을 것 같네요.
좋은 선택이에요. 또한 자동이체 기능도 있으니 잊지 않고 저축할 수 있어요. 자동
자동이체라니 제 친구보다 더 신뢰가 갑니다.
이렇게 유쾌한 고객님은 처음이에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아니요, 오늘은 저축의 신선한 바람을 느끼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예금 상품 定存方案
장기저축, 정기定存,
계획 计划
이자, 利息,
혼합형 정기예금 混合型定存
복잡하다,
复杂 설명하다 说明
이율, 利率,
인출 提款
인내심, 耐心,
자동이체 自动转账
신뢰, 信任,
추가적 额外
신선한 바람, 新气象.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感谢收看我们的影片，请记得按赞、分享并订阅我们的频道。